선물과 현물 거래를 같이 하게 되면 아마 수익이 더 잘 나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조금 더 안정적이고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하트비트입니다. 두 번째 게스트 초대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스트 월천 버는 고대생 트레이더분을 보고 질 수 없다, 코인 연고전 가보자 해서 출연을 결심하게 되셨답니다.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난번 고대생 그 트레이더분 영상을 보고 이건 연고전으로 빠질 수가 없겠다 싶어서 자리하게 된 타칭 알파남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알파남이 시작하는 트레이딩 한번 가볼게요. 혹시 투자나 주식이나 코인을 해본 경험이 있나요?
네, 저는 일단 처음 시작은 주식이었어요.
네.
주식을 군대 있을 때, 한창 이제 코로나로 장이 이제 터졌을 때, 그때 이제 아, 다들 주식을 시작하길래 저도 이제 계좌를 개설하고 한번 해보자.
아, 군대에서. 네.
그때 처음 저의 관심을 끌었던 게 이제 다들 아시는 신풍제약.
음. 아, 바이오.
신풍제약으로 이제 몇십 배, 예, 몇백 배를 벌었다라는 소리를 듣고 이게 돼?
신풍의 아들이시군요. 아, 어.
그러면은 나도 남는 돈, 남는 시간으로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그때 이제 삼성증권 <laughs> 계좌를 개설하고 그게 한 이천이십 년도일 거예요.
<laughs> 음. 아, 이십 년도면 사실상 주식에 입문하신 지는 한 오 년 정도 돼가네요.
네. 그죠. 뭐 사실 계속 해온 건 아니지만 그때가 시작이었다.
음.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음. 그때 투자는 혹시 성공적이었나요?
그때 투자는 사실 제가 뭘 알겠습니까? 뭐 책도 구매하고 중간중간 읽기도 했지만 그거를 바로 실전에 적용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어.
그래서 <laughs> 주식 어플 보고 또 관련 기사 보다 보니까 무료 리딩방이라는 게 있다.
음. 아, 리딩방 출신이세요?
네.
<laughs> 이건 아니고. 리딩방에 들어가서 같이 매매를 해보셨다.
그죠. 심지어 무료래. 그러니까 내가 뭐 밑질 건 없잖아.
아, 무료 리딩방.
그래서 들어가 봤죠.
아,
눈팅만 했어요. 이제 휴대폰 보면서 사람들이 막 몇십 명, 몇백 명이 모여 있고 그 리더가 시키는 대로 막 매매를 하고 있어.
그쵸. 그죠? 아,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알려주고, 뭐 평단가를 알려주고.
네. 그죠. 그죠. 근데 이제 무료여서 매도 타이밍은 말 안 해주더라고.
네, 네. 아, <laughs> 매수 타이밍만 알려주고.
네. 네, 매수만, 매수만 잡아주더라고.
음,
그래서 처음에는 아니 설마 이게 된다고? 근데 내가 이제 차트를 보면서 같이 봤어.
음.
근데 봤더니 실제로 이 사람이 딱 사라고 한 타이밍부터 귀신같이 오르는 거야.
아, 그런
뭘 모르는 이 주린이 입장에서 대단해 보이는 거지.
단타식이었겠네요. 그럼 어쨌든 리딩방 자체는.
그죠. 리딩방 자체가 아주 초단타기 때문에 그러면은
음, 제가 또 성향이 단타 성향이 또 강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같이 케미를 가져가 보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런 어찌
제가 한번 그 차트를 보는 거랑 한번 이 코인 쪽에서 또 이런 게 어떤 식으로 단타를 쳐야 되는지, 어떤 식으로 포지션을 잡아서 들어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너무 좋아요.
그러면 아, 아, 좋습니다.
저 그걸 배우고 싶어서 사실 나온 것도 있거든요. 네.
이렇게 배우고 싶으신 분들 댓글 꼭 남겨주세요. 자, 그래서 그 후에는 이제 가치 투자 쪽으로 옮기셨다고 이제 회계 공부를 같이 하시면서 재무제표와 지표 공부도 같이 병행해 가셨다고 저 제가 들었는데 맞나요?
그죠. 그렇죠. 맞죠. 왜냐면은 사실 군대라는 그 환경의 특성상 제가 이십사 시간 폰을 붙들고 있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리딩방이라는 게 사실 몇 번 성과가 나고 나면은 방을 옮겨가면서 결국에는 유료로 이제 유도를 하더라고요.
음, 그죠? 네. 음,
그래서 아, 근데 사실 뭐 돈을 뭐 한 달에 백만 원씩 내라는데 그걸 내가면서 내가 그렇게 할 여건은 아니다 싶어서.
그죠. 아, 그쵸. 사실상 리딩방이 사기도 굉장히 많아요.
그죠.
제가 알기로는.
그때는 처음에 몰랐기 때문에 마냥 이제 따라가다가 이런 식의 매매는 사실 크게 뭐 내가 경제나 어떤 기업에 대해서 공부하는 데는 크게 도움이 안 되겠다 싶어서 가치 투자 쪽으로 이제 눈길을 돌린 거죠.
음, 음. 아. 그 후에 이제 어디로 가셨나요? 어떤 투자처를 찾으셨나요? 해외 주식 쪽으로 넘어가셨나요? 아니면 국내 주식 우량주 쪽으로 가셨나요?
해외 주식도 사실 손을 대긴 했지만 처음은 국내 이제 우량주였습니다.
음. 아, 국내 우량주.
아무래도 변동이 적고 리스크가 적고 그만큼 이제 수익도 적지만 그래도 주식을 이제 하면서 큰 손해나 위험 없이 그때는 이제 되게 쫄보였기 때문에 <laughs> 그렇죠.
음. 네. 음. 안전한 투자를 어떻게 보면 선호를 하셨네요, 그동안은.
네. 처음 이제 선택했던 게 누구나 한 번씩 다 사고 팔아봤던 삼성전자.
음, 삼성전자.
예. 그당
언제까지 삼성전자 아침에 올랐나 내렸나 <laughs> 판단하실 건가요?
네.
막 제 영상에 있거든요. 일 편 영상에.
음,
네. 그 후에 이제 해외 주식도 같이.
해외 주식. 이거는 사실 제가 되게 자랑스럽게 여기는 부분이긴 한데
아, 이익을 많이 보신 부분, 수익을 많이 보신.
뭐 이익이 많다기보다는 존버를 성공한 내 자신을 좀 칭찬해주고 싶은 일이다.
네. 아, 어떤 일이죠? 한번 풀어주실 수 있나요?
제가 사실 그 당시에 이제 유명하다 했던 거는 다 한 번씩 손을 대긴 했어요.
네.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테슬라였는데 당시에 이제 화성을 가냐 마냐
음, 네. 음, 이제 일론 머스크가 한참 스페이스X다 보다 해서 한참 테슬라가 유명했을 때.
그죠. 네, 그때 진짜 매일매일 랠리를 찍던 날이 있었어요.
아,
거의 막 오백에서 육백, 칠백, 팔백 계속 가고 있었어.
음.
근데 내가 이제 얼마에 들어갔느냐? 구백에 들어간 거.
<laughs> 네.
구백 달러에 들어갔다가 그죠.
펜트하우스 층에 이렇게 딱 들어가셨네요. 네.
그때 이제 구백 몇십 달러까지 갔다가 아니 진짜 귀신같이 내가 사니까 그날부터 그냥 꼬라박는 겁니다.
음. 음. <laughs> 아,
와, 테슬라 이제 두 주를 갖고 있었는데 사실 군인한테 돈이 어딨어요.
그죠, 그죠, 그죠.
거의 전 재산이었는데
아, 그럼요. 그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그게 이제 맨날 떨어지다 보니까 이걸 어떡하지? 진짜 그냥 손절해버려? 해버려? 해버려 하는데 그냥 왠지 모르게 그냥 이건 그냥 놔두면은 놔두고 진짜 잊고 있으면은 언젠간 다시 올 것 같다.
음. 아,
그래서 그냥 차트를 안 봤어요.
아, 저도 사실 주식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네.
이- 아, 그 버티는 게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성격이 조금 이제 급한 편이어가지고.
음,
아, 근데 그걸 육 개월을 버티셔서 결국에는 익절을 하셨다.
네. 사실 뭐 그때는 정말 말 그대로 잊고 지냈어요. 정말로 잊어버렸어요. 내가 그걸 샀다는 사실을 어느 순간 잊어버리고 있다가 병장 달면 좀 군생활이 편해지잖아요.
음. <laughs> 네. 음, 그쵸.
그때 이제 뭐 별별 놀이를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저녁 한 몇 달?
음,
진짜 얼마 안 됐을 때 말년에 문득 이제 생각이 나는 거야.
음.
맞다, 이거 나 사줘, 사놨잖아.
아,
봤는데 어? 내 매수가보다 올라, 올라 있는 거야. 어, 이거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음.
기다렸더니 그때 천삼백이 한번 왔어요.
아,
천삼백 왔는데 제가 거의 근사치에 팔았을 거예요.
무슨 말씀이셨겠다.
천이백팔십이었나? 하여튼 그때 익절을 했죠.
음,
근데 그리고 나서 사실 좀 무서워서 그 이후로는 뭔가 이렇다 할 투자를 직접적으로 하진 않았어요.
아, 투자. 자, 그러면 해외 주식, 국내 주식, 이런 투자 경험들을 갖고 계신데, 그럼 혹시 코인 쪽에도 관심이 있으셨나요?
자꾸 군대 얘기를 해서 죄송한데 코인도 처음에 군대에서 처음 알았어요.
네. 음,
그 당시 이제 제 후임들이 딱 자고 일어났는데 어? 누구누구 병장님 저 이백 벌었습니다.
아, 하룻밤에 일어나서.
이러는 거야. 어. 그래서 엥? 뭔 소리야? 그랬더니 저 무슨 무슨 코인 샀는데 이백을 벌었대.
그렇죠.
그때 이제 한창 한 이천이십 년 구월, 시월 이쯤이 진짜 물장.
그죠. 완전 물장 때.
예.
음,
그때 딱 처음 접하고 솔직히 처음 느낀 느낌은 아, 근데 이게 맞나? 이 정말 근본이 있는 건가?
음,
이거 약간 진짜 도박 아니야?
음.
이건 손대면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좀 부정적인 인식으로 처음에 그렇게 다가왔죠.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코인에 투자하시진 않았다.
그죠. 그 당시에는 정말 딱 계좌만 파놓고 그냥 업비트 그냥 보기만 하면서 이제 후임들한테 한 번씩 물어보긴 했죠.
어, 그때, 그 당시에는 약간, 음,
뭘 사야 돼? 뭐가 좋아?
음,
할 때마다 걔네가 항상 했던 말이 자기들도 잘 모른다. 그게 답이었어요. 그래서 더 좀 신뢰가 안 갔던 것 같아요.
음, 본인들도 잘 모르겠다.
그냥 예, 저보고 그냥 이름 예쁜 거 사십시오 이러는 거야. 이름 예쁜 걸 사라니 이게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냐.
아, 그때 당시에 그쵸. 예, 그럴 수 있지.
어, 아니 근데 진짜 이름 예쁜 게 오른다고 약간 농담 반 진담 반 얘기를 하는 거야.
예. 음,
그래서 더더욱 좀 발을 들이기가 좀 꺼려졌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엔.
꺼려졌다.
네.
그러면 그 후에 코인에 대한 관심이 다시 생기셨다고 들었는데 그 계기가 혹시 어떻게 될까요?
그게 사실 뚜렷한 계기가 있었다기보다는 다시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가 지난해 한 말쯤부터 어, 내년에 혹은 내후년에 일억 간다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음,
비트코인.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이제 이티에프 승인을 하냐 마냐. 근데 이거 되면 진짜 떡상한다.
맞아요.
뭐 사실 찌라시로 시작을 한 거죠.
그렇죠. 맞죠.
어떻게 보면.
실질적으로 승인이 됐죠, 이제.
그죠?
네, 이제 반감기도 오고 있고 이제 승인도 됐기 때문에 다시 코인에 관심이 생기신 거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현명하십니다. 역시 알파남이세요.
아, 그래요?
네, 알파 기질이 여기서 나오는 거죠.
아, 돈 냄새를 맡는 그런 게 있나요?
그렇죠. 냄새를 잘 맡으시는 거고 아무래도 또 그쪽 관련된 공부를 많이 하셨고,
아, 많이 했다라고 하면 좀 부끄럽긴 한데 뭐 안 한 건 아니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 저는 사실 이제 코인 선물 개념도 같이 알려드리고 싶어요. 사실 그 개념을 같이 섞으면 이제 안정적으로 사실 hedging이 될 수도 있는 거고, 현물도 물론 투자를 하시지만 현물 포지션을 잡아놓고 선물 자체가 hedging 상품이거든요.
음,
그래서 원래 선물과 현물 거래를 같이 하게 되면 아마 수익이 더 잘 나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아마 조금 더 안정적이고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 부분을 한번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좀 알려주세요.
선물에 대해서. 네.
저 진짜 좀 그게 급해요.
그렇다면 이제 선물에 대한 대략적인 개념을 알고 계신가요, 혹시?
그죠? 선물, 현물, 뭐 옵션 이런 개념들은 다 알고 있는데 직접 매매하거나 조작해 본 적이 없어서 함부로 손댔다가 진짜 훅 갈까 봐 조금 그런 우려 때문에 항상 보기만 하고 있었죠.
음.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사실 현물을 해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 현물과 이제 선물이 다른 점이 있거든요.
네, 네,
제 영상에도 물론 나와 있지만 대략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선물의 개념 자체에서는 양방향성 거래가 가능합니다.
음,
말씀하신 현물은 매수를 한 후에 가격이 올라야 수익이 나시잖아요.
음,
근데 이 선물 자체는 가격이 내려가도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왜냐면 숏 포지션이 있거든요. 이게 굉장한 무기가 되거든요. 사실 코로나 때 얼마나 힘드셨어요. 코로나 때 이게 많이 내려가잖아요, 가격이.
네,
그때 만약에 숏 포지션에 진입을 하고 있었다면 그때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태인 거죠.
음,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선물의 장점이라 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선물 같은 경우에는 이따가 거래를 해보시면 알겠지만 스탑 로스라는 보험적인 개념이 있어요. 그러니까 로스 컷이라고 하죠. 이 정도 가격에 예를 들어 롱 포지션에 진입하고 계시는데 이 정도 가격보다 떨어졌다 했을 때 나는 이거, 이 포지션을 종료하고 싶어 라는 시점에 스탑 로스라는 한마디로 보험선을 그을 수가 있어서 그 선 밑으로 내려갈 시에는 포지션이 종료가 되고 그 이상으로 손해가 나지 않게끔 도와주는 그런 시스템도 있습니다, 사실.
음, 음. 말 그대로 보험이네요.
그렇죠.
어,
이런 선물 시스템, 선물 안에서는 이런 두 가지 특징점을 좀 알고 한번 넘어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내용을 다룰 거냐면 캔들에 대해서 좀 다룰 거예요. 사실 가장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내용이긴 하지만 이 캔들이 사실 모든 거를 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매매를 하실 때 캔들을 한번 보신 적 있나요?
봤죠. 근데 봤는데 그걸 보고 움직임이 어떻게 될 것이냐, 아니면 지금이 어떤 상황이냐, 이걸 파악하는 기준이 없다 보니까 저한테는 그런 지식도 없고, 그래서 그거를 오늘 좀 배우면 좋지 않을까 해서.
그렇죠. 음. 네. 그렇죠. 자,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캔들 현상이 일어났을 때 어떤 식으로 캔들이 진행이 되고 어떤 식으로 차트가 그려졌을 때 어디 포지션에서 진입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네.